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친구들 본 지도 벌써 3주나 됐어요. 우리 친구들 빨리 보고 싶네요. 우리 6월부터는 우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때를 기다리면서 우리 함께 기도해요. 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하나님 찬양해요.
내 안에 내가 살아서 화를 내고 내가 살아서 욕심내네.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 안에 내가 살아서 미워하고 내가 살아서 죄를 짓네. 예수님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사 변화시켜주세요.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나 원합니다. 내 안에 내가 살아서 화를 내고 내가 살아서 욕심내네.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 안에 내가 살아서 미워하고 내가 살아서 죄를 짓네. 예수님 내 안에 성령으로 임하사 변화시켜주세요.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이제는 나는 죽고 주님 살게 해주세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처럼 나도 함께 그 길 걷게 해주세요. 이전의 내 모습 모두 버리고 성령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나 원합니다.
오늘 그 본문의 제목은 예수님의 그릇입니다. 오늘 본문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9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다. 그는 땅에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그래서 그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그와 동행하는 사람들은 소리는 들었으나 아무도 보이지는 않으므로 말을 못하고 멍하게 서 있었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손을 끌고 다마스쿠스로 데리고 갔다. 그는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 지금 이분은 무엇을 만드시는 걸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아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분은 지금 그릇을 만들고 계세요. 우리 이분이 만드신 그릇을 한번 볼까요? 와, 다양하게 많은 그릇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큰 그릇도 있고 작은 그릇도 있고, 와, 컵도 있고 접시, 도자기 등 다양한 그릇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만약 우리 친구들이 그릇을 만든다면 어떤 그릇을 만들고 싶은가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어떤 그릇을 만든다고 해도 아마 꼭 필요한 것들을 만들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사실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소중한 그릇들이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오늘은 예수님의 그릇이었던 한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 사람은 처음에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우리 지난주 봤던 장면이죠? 지난주 우리가 보았던 말씀처럼 스데반 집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하는 바로 그 현장 속에서 스데반 집사님의 죽으심을 지켜보았던 사람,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사울은 유대교에 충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박해하는 것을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오기 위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문서를 받아가지고 왔답니다. 문서를 받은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려고 다메섹이라는 곳을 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비추더니 사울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비추었어요. 놀란 사울은 땅에 엎드려졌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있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래서 사울은 엎드러진 채 주여, 누구시니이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으리라 하시면서 사울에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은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시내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지시를 따라 기도하며 기다렸답니다. 그때 사울은 눈이 가려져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여 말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었어요. 다메섹에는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환상 중에 아나니아에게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고 하시면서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울을 찾아가서 사울에게 안수를 하였답니다. 그러자 눈이 가려져 보이지 않았던 사울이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사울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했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을 박해했던 사울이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 거예요. 사울은 성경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믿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예수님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 시작했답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구주이십니다. 사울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순교를 했답니다.
사울은 이제 하나님께 택함 받은 그릇으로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수님의 그릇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잘 준비해야 돼요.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과 같이 순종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이 일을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복음의 능력을 믿고 우리 함께 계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함께 공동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사도 바울과 아나니아처럼 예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도 오늘 예배 잘 드렸죠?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비록 예배를 드리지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너무 자랑스러워요. 우리 친구들도 사도 바울과 아나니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택한 그릇으로 온전히 쓰임받는 그런 그릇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6월달 되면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우리 6월달에는 함께 모여서 우리 같이 예배 드려요. 2주 정도 남았어요. 우리 함께 꼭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또 다음 주에 우리 또 함께 만나서 영상으로 예배 드려요. 안녕.